그 다음에 이규혁 전무 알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규혁 전무가 동계스포츠센터가 너무 빨리 일사천리로 진행된다.
네. 네.
문체부로부터 육억 칠천 받은 것도 이게 정말 납득이 안 된다라고 장시호 증인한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이규혁 증인 다음 청문회에 나옵니다.
네.
대질신문 시킬 거예요.
네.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네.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까?
이규혁 선수가 저에게
예. 동계스포츠센터가 이게 너무 법인이 일사천리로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문체부로부터 육억 칠천 들어온 게 너무 이상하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문, 문체부에서 한꺼번에 육억 칠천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말 한 적이 있냐고요. 이규혁 전무가.
저에게요?
예.
제 기억으로는
기억으로 정확하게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김종차관 아느냐고 물어봤을 적이 있어요?
네.
이규혁 전무가 이거 진술할 겁니다.
네. 네.
위증하면 큰일 납니다.
네.
김종차관 아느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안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지만 더 윗선을 안다 라고 얘기했죠.
네.
윗선이 누굽니까?
최순실 씨입니다. 저희 이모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스포츠계의 황태자 김종보다 최순실이 윗선이라고 생각한 거죠?
네. 네. 저희 영재센터는 네.
어떻게 장시호 증인, 대한민국에 직제가 있고 체계가 있는 겁니다.
네.
어떻게 강남에 있는 아줌마가 대한민국 문체부의 차관을 윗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재센터는 최순실 씨가 만들었고, 네.
영재센터가, 영재센터가 차관 위에 있는 겁니까?
네. 아니, 그 당시
그러니까 그 윗선이라는 게 최순실 얘기하는 거예요? 이모가 차관보다 높이 보입니까?
이모가 차관님을 만, 네, 알겠습니다.
오만한 거예요.
죄송합니다.